아, 너무 쉽게 말씀 된다니까. 제가 반말투로 된다니까. 앞으로 가라고.
아, 그런 거 말씀하실 때는 어떨 때 그렇게 하시게 되나요?
그 사람 운이 그럴 때요.
아, 운이 그럴 때.
그 사람 지금 앞으로 전진하면 돼요.
음.
예.
선생님께서 사람이 이 세상을 떠나는 시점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 이런 말씀을 이 유튜브를 통해서 하시니까 그에 대해서 질문하는 분들이 많으시다면서요?
예. 예. 그거 좀 후회하고 있어요. 원래는 그게요, 사망시기 말하는 게 원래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가까워지면 기억나거든요.
이미 근데 뱉으셨기 때문에 추가.
그래서 약간 좀 이걸 좀 벌충 내지는 뭐 좀 손을 봐야겠습니다.
예, 예, 좋습니다.
표준 사망 시기가 있어요.
예.
있는데 다른 조건이 동일하다면 이 사람은 이때쯤 죽을 거다는 게 있어요.
음, 음.
흔히 이런 거 있잖아요. 저는 수명이 얼마 될까요? 그런 거 물어보는 사람 많거든요.
네.
제가 그런 말 안 해서도. 그런데 현대인의 수명은요, 과거하고는 완전 다릅니다. 옛날에는 예를 들어서 맹장염 걸려서도 죽을 수 있었어요.
네.
그죠?
그렇죠. 예, 맞습니다.
요즘엔 맹장염을 안 죽죠.
네.
수술하면 간단히 낫죠. 그런 현대적인 의료가 있기 때문에 달라요.
음.
그 다음에 영양 부족으로 죽는 경우가 드물죠.
그렇죠.
그래서 보통 넘어가요. 그래서 이제 사망 시기란 건 뭐냐면 대충 노년기에 접어들었을 때 표준 사망 시기가 있거든요.
음.
그런데 제가 알 수 있다는 건 이런 거예요. 찾아온 분이 예를 들어서 얘기 들어보고 그 사람 운세를 보고요, 상태를 보고 제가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찾아온 분이요, 막 욕심내다가 망했어요.
음.
망했는데 손재수가 뭐냐면 우리는 돈이 날아간다 생각하잖아요. 가장 나쁜 건 돈이 날아가면서, 돈과 명예가 날아가면서 내 수명이 날아가는 겁니다.
네.
수명 깎아먹는 겁니다.
음.
그게 제일 큰 손실이에요.
예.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렇게 크게 당했는데 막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고 산다. 그러면 이 사람은 표준 사망 시기보다 십 년이 앞당겨집니다.
빨리 죽는다는 거죠?
예. 가령 칠십이 세에 죽을 사람이 육십이 세에 죽어요. 그 십 년 딱 차이 납니다.
네.
그게 왜냐? 제가 정확하게 말하면 그런 거죠. 스스로를 괴롭힌 죄.
음.
돈을 벌려고 뭐 해보려고 막 앙앙하면서 하다가 나를 괴롭힌 죄. 돈 못 벌어도 나를 괴롭히면 안 되죠. 근데 현대인들은 그 스트레스 때문에 자기를 괴롭히는 거죠. 그래서 너무 벌려고 하지 마라. 좀 내려놓고 좀 만족할 줄 아는 사람이 오래 삽니다, 보통. 왜냐하면 자기를 안 괴롭혀요. 근데 막 불굴의 의지와 막 성취를 가진 사람이 실패하면 일찍 죽어요. 대표적인 케이스가요, 간단히 말하면 그 천하 영웅 나폴레옹 있죠. 그 오십 죽었을 거예요. 사십 몇 살인가?
예.
빨리 죽죠.
예.
천하를 호령했던 사람이잖아요.
음.
괜히 그 탈출해갖고서는 워털 전쟁해갖고 실패해서 저 대서양에 쫓겨가갖고 기후 안 좋은 데 가서 막 갈굼을 당해서 그 스스로 괴롭힌 겁니다. 그 일찍 요절하는 거죠.
선생님이 얘기하신 운하고 상관없는 어떻게 보면 명하고 관계 있는 그런 얘기.
예. 운세가 가령 갑신년이 바닥인데 그 친구는 입춘 바닥에서 사 년 전에 죽었습니다.
예.
보통은 입춘 바닥에서 육 년 뒤, 칠 년 뒤에 죽거든요. 그러니까 십 년 차이 나는 거죠.
수명을 엄청 당겼네.
십 년 당겼어요.
그런,
나폴레옹이 자기 수명 십 년 당긴 사람입니다.
네.
그게 뭐냐면 처음에 패배해서 그 엘바섬에 귀양 갔을 때 사실 그 섬의 왕, 왕이 된 거예요.
예.
그리고 조그만 섬이지만 그 안에서 자기가 최고거든요. 지가 거느리고. 거기서 놀면서 유럽 사교에 나가서 뭐 사교도 하면 되거든요. 그걸 갖다 지가 탈출해 갖고 다시 백일천하 했다가 실패했잖아요.
네.
천팔백이십사 년이 이제 입춘 바닥이었는데 천팔백이십일 년에 죽었죠.
음.
근데 그 양반이 그 스트레스 안 받았더라면은 천팔백삼십일 년에 죽었을 겁니다. 그 십 년 차이 나요. 그 삼십일 년이 표준 사망 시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사람이 엘바섬에 귀향을 갔는데, 아유, 천천히 뭐 이제 유럽의 명사 노릇을 하면서 수많은 사람이 영웅이잖아요.
음, 네.
팬 많거든요.
네.
적국이라도. 그런데 가서 즐겁게 놀면서 뭐 좀 강연도 하고 그랬으면요, 사십일 년에 죽는 거죠.
타이밍. 와.
그 이십 년 차이 나요. 근데 그 원칙은 지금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십 년의 편차가 있네요.
그러니까 기준점으로부터 잘 살면 십 년 더 살고요.
예.
못 살면 십 년 짧게 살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이십 년 차이 나죠.
어.
그래서 뭐 오래 산다고 좋냐? 전 좋다 말하는 게 그만큼 자기를 잘 달래고 사는 거예요.
음.
그만큼 행복한 거죠.
음. 지금 장수의 대명사 그 예시가 될 만한 분이 우리 김형석 교수 <laughs> 같은 분인데 그런 분은 정말 잘 살고 계시는 거네요.
바로 그,
음.
그분이 저 잘 사는 이유를 제가 좀 아는데, 하여튼 예, 뭐 또, 왜냐하면 그런 얘기하면 또 언제 돌아가신다는 얘기를 제, 전 대충 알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래서 뭐 좀 말을 피하죠. 그럼, 예, 그럼요.
아무튼 잘 살고 계시네요.
잘 살아왔죠. 근데 한편으로는 그렇게 혼자 사는 게 또 외로우실 텐데 하는 생각도 들고요.
음.
아무튼 사망 시기는요, 제가 정확하다는 건 뭐냐면 요 기준점을 알고 있고요.
네.
이 양반이 잘, 자기를 학대하고 있으면 십 년을 갖다 앞에 놓을 거예요. 이 사람이 굉장히 그걸 잘 관리하고 있다면 십 년 뒤에 놓습니다.
네.
그래서 이십 년 차이가 납니다. 이게 앞뒤에서.
네. 네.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그 표준 사망 시기가요, 요즘에는 오십 대에 왔다. 안 죽죠.
음.
대신에 이제 몸이 아주 많이 상하죠.
음.
그래서 좀 고생 좀 하고요.
네.
그래서 좀 이제 대충 어느 정도 뭐 육십, 칠십이 됐는데 사망 시기에 해당된다.
음.
그러면 십 년 앞, 십 년 뒤가 됩니다.
네.
그래서 육십 대 사망한 사람과 팔십 대 사망한 사람. 어떤 사람은 사망 시기가 팔십 대인데 칠십에 죽거나 구십에 죽거나 그러죠. 그래서 그 상황 보면 압니다, 제가.
그러면 이제 예, 누군가 이제 오셔가지고 사망 시기를 알고 싶어하는 분이라면 표준 사망 시기를 뽑으셔가지고 그걸 가지고 이제 그분과 대화를 나누면서 이십 년 편차 속에서 뭔가를 해석을 하시겠네요.
제가 얘기를 해줘요. 좀 잘 하시라고, 잘 그것 좀 내려놓으시고 그런 얘기를 진심으로 해드려요.
음. 아, 네.
근데 이제 또 그런 얘기가 마음에 안 드는 분도 많죠.
음,
상담이요. 저는 자 보세요. 오신 분이 앞으로 좋을 확률과 운이 안 좋을 확률은 반반이겠죠.
그렇죠.
근데 저는 반반인데 반반 얘기해줘요.
음,
근데 그럴 땐 저도 굉장히 부담스럽고 상대도 아씨 모처럼 찾아왔는데 뭐 별로라며? 서로 이제 힘들죠. 근데 재미난 건요, 제 일진이 안 좋을 때 그런 분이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 일진이 안 좋을 때 오면은 아 오늘은 또 무슨 일이 힘들까? 제가 생각을 미리 예견을 하죠. 저는요 일진 그 매일 자동 체크하거든요.
예.
연월 일시를.
일진도 일종의 그러면 에너지하고 상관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리듬이죠. 정확하게 있습니다.
그럼 그런 분들이 그런 날 온다는 거는 동기 감응 뭐 이런 건가요? 그럴 수도 있겠네.
그, 그렇, 그렇죠, 그렇죠. 제가 안 좋은 날 그런 분이 와요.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뭐 저는 그냥 아 이건 내 팔자다. 다만 이제 하도 상담 많이 했으니까 좀 노련하긴 하지만 그래도 참 앞으로 힘들겠다고 말해줄 때는 저도 힘들죠. 근데 이제 거저먹는 날이 있죠. 아 신경 쓰지 마세요. 다, 다 돼요. 아, 앞으로 고.
음.
아, 좀 뭐 룰루랄라. 그럼 아, 너무 쉽게 말씀 된다니까. 제가 반말투로 된다니까. 앞으로 가라고.
아, 그런 거 말씀하실 때는 어떨 때 그렇게 하시게 되나요?
그 사람 운이 그럴 때요.
아, 운이 그럴 때.
그 사람 지금 앞으로 전진하면 돼요.
음,
옛날에 박찬호 선수를 라소다 감독이 엘에이 다저스 데뷔했을 때 박찬호가 막 스트라이크 존을 막 근처에 막 던지려니까요.
예, 예.
라소다 감독이 더그아웃에서 무조건 가운데 꽂으라고.
음,
그냥 던져. 네 공을 믿고.
음,
근데 박찬호가 그때 못 던졌어요.
음, 어,
쫄아서. 그러니까 라스, 라소다 감독이 계속 막 던지라고, 꽂으라고, 내가 네 아니까 네 공 믿으라고 하는데 그날 실패했어요.
아, 와,
근데 나중에 박찬호 선수가 라소다 감독에 대해서 굉장히 고마워하면서 나를 그렇게 지, 지지해 줬다고.
음, 음,
그리고 자기 공에 대한 자신감을 불러줬다고, 이렇게 부여했다고.
음, 네, 네.
그분 은인이죠. 그래서 저도 라소다 감독처럼 딱 되는 사람 보면 질러, 고, 뭐.
어,
그럼 너무 쉽게 뭐, 아니에요. 당신이 그래서 그런 거지.
음.
저는 절대 그냥 그렇게 안 해요.
그럴 땐 참 기분 좋은 시간이네요.
거저먹는 거죠. <laughs> 상담료.
서로, 서로, 네.
네, 네. 저는 뭐 편하고 뭐, 볼 것도 없잖아요. 그냥 가세요. 하세요.
음,
요거, 요거, 근데 나중에 이제 뭐, 아, 지금 그런 건 나중, 자, 사십 년 뒤에 일을 제가 얘기 줘봤자 모를 거고, 그냥 지금은 앞으로 전진하시라고.
네.
된다고.
음,
그건 뭐 좀 거저 먹죠.
그런 분들이 뭐,
근데 이제 지금 스탑 하시, 막 자기 딴에 나가려는데, 마지막 승부수를 던지려고 그러는데, 스탑. 그럴 때는 막, 왜 스탑 거세요? 막, 막 if. 이랬을 때 괜찮, 스탑 안, 걸, 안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막 그래 고래요.
네.
그래서 때로는 같은 말 제가 여덟 번을 합니다.
아,
아니라고요. 스탑 하시라고요. 그러면 챙겨서 뭐 그렇게 가시는 분도 있고, 그좀 할 수 없죠.
예.
뭐 저는 나름대로 상담료 받고 대가를 하는 거니까.
상담하시는 분들은 선생님처럼 그런 얘기를 정말 할 수 있어야 되겠네요.
근데 그거 쉽지 않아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것도 한, 한 나름대로 한 숙달의 경지입니다.
네.
또 그렇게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 능력도 있어야 되고요. 잘 모르면서 그렇게 함부로 말할 수 없죠.
그러니까요.
근데 저는 뭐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니까 뭐 틀리지 않을 자신이 있거든요. 제가 사실 백 퍼센트 틀리지 않는 건 아니고요.
네.
백 명에 정말 한, 두 명은 아닐 거예요. 한 명 정도 틀려요.
네.
그 신뢰가 이런 거죠. 어떤 젊은 친구가 왔는데 전 들어서는 순간에 알아요, 사실은. 그 딱 기세를 보면 알거든요.
어.
근데 그 친구가 그날 몸살이 걸렸어요.
아, 지난번에 한번 얘기하셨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착각했죠.
어,
음, 마탱이가 갔잖아. 그 바람 제가 거꾸로 봤어요.
어, 음.
그러면서, 아, 그래도, 그래도 이건 저, 저 얼굴 보니 썩었는데.
나중에 정정해 주셨나요?
아, 그럼요.
아, 네.
아, 잘못했다고 내가.
아,
정말 틀렸다고. 아니, 나도 이상했어요.
네.
그래서 갸우뚱한데, 그 너무 애가 표정이 그렇길래.
음,
근데 그, 그, 그 며칠 뒤에 전화가 왔어요. 선생님, 제가 아무래도 좀 그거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요.
<laughs> 그래요.
그래요. 근데, 근데 목소리가 달라요.
네.
그래서 그날 되게 혹시 선생님, 제가 그날 몸살 났는데 그거 보고 그런 생각하신 거 아니에요?
어, 어, 어.
그래서 내가 아차 싶었어요.
이야.
그래서 제가 아이고 죄송합니다.
음, 네.
인정했죠. 그 바람 내가 오판했다고. 백팔십 도가 틀리면요, 위로 올라갈 사람 내려간다고 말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얼마나 죄 짓는 거잖아요.
좀 심각한 <laughs> 일이네요.
심각하죠.
네.
이건 뭐 오판도 보통 오판이 아니죠.
예. 선생님 끝?
그럴 때가 가끔 있어요.
네. 끝으로 그 제자분들 중에도 지금 이제 상담하시는 분들이 많다 그러니까 네, 그런 분들한테 좀 도움될 만한 말씀 딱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 요령이라 그럴까?
중요한 거, 요령이 아니고요.
예.
힘들다고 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저번 시간에 얘기했지만, 힘들다고 해서 안 좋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음,
냉철하게 왜 힘들고 그것에 대가가 있는지 없는지를 잘 관찰하라. 그걸 확인하라.
음, 네.
그래야지 정확하게 볼 수 있다.
음,
그리고 나서 또 많은 경험을 해야 된다.
아, 네. 아유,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그거 좀, 네. 그죠? 네.
네, 감사합니다.